주가 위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남의 짐을 지고 슬퍼 위로하면 주가 상급을 주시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항상 복 내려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우리 받은 것을 주께 다 드리면 우리 기쁨이 넘치겠네. 주를 의지하며 순종하는 자를 은혜 풍성케 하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주를 힘입어서 말씀 잘 배우고 주를 모시고 살아가세. 주를 의지하며 항상 순종하면 주가 사랑해 주시리라. 의지하고 순종하는 길은 예수 안에 즐겁고 복된 길이로다.
445장, 455장, 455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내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폄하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주님의 마음, 그 마음 본받아 살면서 주님의 그 거룩하신 나도 이루리 이루리.
거룩하시고 은혜가 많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죄 많은 저희들을 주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불러주시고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으로 인도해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저희들을 신령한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위로받게 하시고 새 힘을 얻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찬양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지난 하루 동안 주일을 거룩하게 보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또 교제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아버지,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으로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에 넘어지지 아니하게 하시고 믿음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형편에 있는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은 고쳐주시옵소서. 항상 주님 앞에 입술로 찬양할 때에 주님이 우리 마음에 주시는 성령의 감동으로 위로하여 주시고 새 힘을 주시고 날마다 능력 가운데 승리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또 주의 말씀을 듣습니다. 은혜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민수기 28장 민수기 28장 1절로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헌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1년 되고 흠없는 숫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번제로 드리되
어린 양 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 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드릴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빻아낸 기름 4분의 1 힌을 섞어서 소제로 드릴 것이니
이는 시내산에서 정한 상번제로서 여호와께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 그 전제는 어린 양 한 마리에 4분의 1 힌을 드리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되고 흠없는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3에 기름 섞은 소제와 숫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2에 기름 섞은 소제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에 기름 섞은 소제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송아지 한 마리에 포도주 반 힌이요 숫양 한 마리에 3분의 1 힌이요 어린 양 한 마리에 4분의 1 힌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숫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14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또 그달 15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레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를 다 흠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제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1을 드리고
어린 양 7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로 속죄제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 곧 상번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 순서대로 이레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숫양 한 마리와 1년 된 숫양 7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마다 10분의 3이요 숫양 한 마리에는 10분의 2요
어린 양 7마리에는 어린 양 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숫염소 한 마리를 드리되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다 흠없는 것으로 상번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말씀에 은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를 드리는 시기와 방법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상번제라는 게 나옵니다. 상번제라는 것은 상시로 드리는 번제다. 그러면 이 상시로 드리는 번제라는 게 뭐냐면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침 저녁으로 예배를 드릴 때 흠없는 숫양 두 마리가 필요한데 아침에 한 마리를 드리고 저녁에 한 마리를 드리고, 제사장들이 성막에 모여서 하는 일이 하루 종일 예배 준비하고 예배 드리고, 우리가 아침에 일어나면 주부들은 식구들의 식사를 준비하는데 아침 먹이고 나면 금세 점심 되고 <coughs> 점심 먹이고 나면 금세 저녁이 되고 그렇다고 그래요. 그런데 제사장들이 하나님 전에서 예배 드릴 때 아침 예배 드리고 나면 저녁 예배 시간에 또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침에 드리고 저녁에 드리는데 매일 드리는 제사의 양이 이제 흠없는 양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소제, 곡식가루로 드리는 게 소제입니다. 그리고 그 소제를 드릴 때는 그냥 드리지 않고 이 전제를 같이 함께 드리는데, 그 전제가 포도주를 부어서 드리는 제사가 전제입니다. 그러니까 한쪽은 양을 잡아서 태우고 한쪽은 곡식가루를 태우고 거기에 포도주를 부어서 성전 안에는 향기로운 냄새가 가득하고, 그 다음에 이 번제 드리는 냄새가 가득해서 굉장히 특이한, 독특한 그 향기가 나는 그런 장소가 됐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상번제를 명하셨다는 것은 지금의 우리 새벽 기도와 같이 아침에 일어나면 우리는 한국교회 전통은 새벽 기도를 드리잖아요. 미국교회 교인들은 아침 예배를 드리시더라고요. 새벽까지 푹 자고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예배를 드려요. 그래서 culture 자체가 우리는 무엇이든지 새벽부터 일어나는 게 참 칭찬받을 일이라고 생각해서 새벽부터 해야 마음에 이렇게 정결하고 집중할 수 있다. 그런데 미국교회 교인들은 푹 자고 아침에 해가 막 떠오를 때 그때 이제 예배를 드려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일 하루하루가 하나님이 주신 축복의 날이라는 것, 하나님이 주신 귀중한 시간과 하나님이 주신 인생을 주셨다 생각하고 그걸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상번제를 드리도록 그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제사는 드려도 되고 안 드려도 되는 게 아니라 매일 드려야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안식일에 드리는 제사가 있어요. 또 그 안식일에는 또 수송아지를 잡아서 바치는데, 안식일마다 항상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것은 주님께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고, 안식일은 하나님이 그건 나의 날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을 위한 날이 아니고 나의 날이다. 그러니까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이 안식하신 것처럼 우리도 같이 안식하는 것은 그냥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쉬어라 이런 뜻이 아니라 그 시간에 하나님을 위해서 쓰라 이런 말에 가깝습니다. 인간적으로는 sabbatical이니까 사람이 알아듣기 쉽게, 그러나 주님의 원래 뜻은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일에 그 하루는 온전하게 써라 이렇게 하나님이 명령하신 거죠. 그래서 안식일에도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초하루 예배가 있어요. 한 달의 시작이 초하루잖아요. 그 첫날이 되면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도록 했습니다. 한 달을 주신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하루를 시작할 때 맨 새벽에, 그 다음에 한 주간을 시작할 때 그 첫 번째 날이 원래는 안식일이 시작이 돼요. 선데이가 시작이 되고 그 다음에 월요일, 화요일 이렇게 가는 거니까 주일을 먼저 하나님 앞에 드리고 나머지 시간을 우리가 쓰는 거예요. 그 초하루 예배를 드린다는 것은 30일 중에 그 첫날을 하나님이 주시면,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달도 잘 썼는데 이제 하나님이 새 달을 주셨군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첫날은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러니까 왜 이게 뭐냐면은 시간의 11조를 지금 훈련시키시는 거예요. 또 우리의 인생의 11조.
무엇인지 시작하고 하나님이 누리게 하실 때 가장 첫 번째 오는 것은 하나님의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된다는 얘기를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지파에게 12지파가 있는데 그 중에 레위 지파는 이건 하나님이 쓰시겠다. 그러니까 무엇이든지 우리의 모든 소유 중에는 하나님의 것이 항상 붙어 있어요. 이거를 인식하고 있으면 성도입니다. 그런데 이게 하나님하고는 상관이 없는 온전히 나의 거라고 생각할 때 이게 이제 믿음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생명의 주인도 되시고 또 우리 인생의 인도자가 되시고 나의 삶의 소유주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시고 그분의 우리 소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도 하나님과 동행하고 우리가 주님 앞에 갔을 때는 영원히 주님과 복락을 누리는 존재로 하나님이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여기 보면 유월절 칠칠절이 나오는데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들 달력으로는 이제 한 해의 시작이고 우리로 볼 땐 여름 정도에 해당합니다. 그런데 유월절이 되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데 아예 일주일을 통째로 드립니다. 이건 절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 절기를 기억하는 것은 이게 축제고 홀리데이고 그들로서는 celebration인데 왜 이 유월절을 드리느냐 하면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장자를 다 애굽 장자를 치시고 이스라엘 장자들은 다 넘어가셨어요. 살려주셨는데 그 살려주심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백성이 시작됩니다. 나라가 시작이 돼요. 민족이 세워졌어요. <laughs> 그래서 그날을 민족의 명절로 삼아서 온 백성들이 다 같이 날마다 예배드리는 일에 참여하고 또 무교절이라고 해서 좀 불편한 음식도 같이 먹어가면서 우리로 말하면 전쟁 중에 주먹밥을 먹었다 그러면 그 주먹밥을 계속 1년에 한 번씩 그날은 주먹밥의 날 그래가지고 먹으면서 우리가 전쟁에 얼마나 고생했는데 이만큼 이렇게 하나님이 살려주셔서 살지 않았느냐, 이런 고백을 먹는 거라고 하는 내 몸과 직접 컨택을 하는 하나의 매개체를 통해서 나의 기억과 신앙은 하나님과 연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무교병이라고 하는 누룩을 넣지 않는 정말 먹기 불편한 음식이 지금 되다 만 겁니다. 반죽을 했으면 이 반죽이 굽거나 삶거나 아니면 끓이거나 해서 음식 상태로 가야 되는데 그냥 밀가루 반죽한 상태로 그냥 떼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참 불편한 음식이고 소화하기도 굉장히 힘든 건데 1년에 한 번씩 왜 그걸 먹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는 날 얼마나 급했는지 애굽의 장자들은 전국에서 다 죽어가고 있는데 이스라엘의 이 장자들은 다 지금 죽음을 면하고 있는 겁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발라가지고 그 집은 하나님이 Passover를 뛰어넘어요. 건너뜁니다. 죽여야 될 집에 들어서 안 죽이고 건너뛰었다. 그래서 그 은혜를 기억하자 하는 게 유월절이고, 그 유월절을 기념하려면 우리 몸이 그때의 고난에 동참하려면 뭐 이렇게 피를 낼 수는 없고 막 때릴 수도 없는 일이니까 불편한 음식을 먹으면서 안락한 생활을 잠깐 그때는 좀 내려놓고 불편하게 조상들이 광야에서 출애굽할 때 정신없이 피난길에 나서면서 준비도 못한 음식을 그냥 생으로 먹고 출발해야 됐던 그 시절의 그 순간을 기념하면서 오늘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자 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바로 유월절인데, 제사장은 하나님 앞에 7일간 매일 유월절 제사를 드리고 백성들은 무교병이라고 하는 그 반죽밖에 안 되는 음식을 떼 먹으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그런 절기를 보내고, 여기 칠칠절이 나오는데 첫 곡식을 따는 시기입니다. 다른 말로는 오순절이라는 말로도 쓰는데, 곡식을 심으면 그때쯤 되면은 날씨가 따뜻해서 이제 곡식이 막 나오기 시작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첫 곡식을 받으니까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걸 곡식을 추수해서 처음으로 이제 집에 쌓아놓는다 그래서 수장절이라는 말도 써요. 저장한다 그래서. 그래서 그 절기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 앞에 큰 축제가 다른 게 아니고 예배 드리는 게 축제입니다. 우리 성도들이 그 믿음의 전통을 이어받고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이 모이기만 하면 예배를 드려요. 목사님이 집에 와서 심방을 해도 예배를 드리고, 또 장례식에 가서 모여서 찬송 부르고 예배 드리고, 하나님 말씀 듣고 찬송하고 기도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것과 똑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그 제사를 상번제로 드리라고 했다는 것은 날마다 하루하루의 모든 시간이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예배 속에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예배를 통하여 우리의 자신의 사명도 확인하고, 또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믿지 않는 자들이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영향을 받고, 또 그들도 역시 회개해서, 결국 우리가 회개해서 그들을 전도한다는 뜻은 우리의 예배적 삶, 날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통하여 강력하게 영적으로 연결된 이 삶에 그들을 초청하는 겁니다. 그들이 구원받았다고 하는 그 구원의 증거가 예배를 통하여 삶 속에서 드러나게 될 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한다는 것을 우리 또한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통하여 만나시고자 했던 하나님의 이 은혜와 사랑을 우리가 삶 속에서 날마다 증거하고 또 체험하고 또 공유하는 귀한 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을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또 새롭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와 날마다 교제하기를 원하시며 우리가 날마다 새벽 제단에 나와 하나님 앞에 말씀 듣고 예배할 때에 주님이 저희를 기뻐하시고 우리와 교제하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성령의 충만함으로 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 연약한 자들 하나님 강건하게 회복시켜 주시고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가 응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또 자녀들 또 이웃들을 또 우리의 민족 나라 모두 다 하나님께서 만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백성일수록 하나님께서 더욱 강건하게 붙들어 주실 줄로 믿사오니 주님 우리의 믿음의 연약함을 돌아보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며 믿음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며 믿음의 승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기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겠습니다.